저희 오늘 원트클하고 어몽어스 하러 가죠.
나는 오늘은 못해.
아키는 오늘 안 한대.
못해?
아키 없으면 나도 안 할래.
왜?
아키 목 따야 되는데.
뭔 소리야. 방벽, 방벽다, 방벽.
아키가 없잖아? 방벽은 호시탐탐 날 노리고 있어. 굉장히 불쾌하다고.
무슨 소- 아 진짜 그때 찔렀어야 됐는데 진짜. 아 진짜. 순철님 자꾸 그렇게 저를 몰아가시면.
일단 방벽 찍자.
이벤
방벽 맞는 것 같아.
하...
저 살기를 느꼈어 나는.
아까 찔렀어야 됐는데.
정신 차려. 마영전만 하다 보니까 제정신이 아닌 건.
마영전 금지령 내려야 돼 저거 진짜. 어제 마영전 못하게 하고 어몽어스 시켰어야 됐는데.
여전히 여기 안 들어.
여기 안 들어왔네.
어, 안- 아직 안 들어있어. 그래서 뒷담이야, 우리 이제. 사사기야.
그러네.
야 이거 음,
방병님 왜
아, 잠깐만, 나 허스키님한테 한 말 아닌데 지전이한테 한 말인데.
아, 스킬 잘못 썼다.
괜찮아.
왜? 돌진 썼어?
뭐, 이거, 아니, 아니, 왜.
말을 못해, 가.
야, 리튼 하는 거 아니면 괜찮아.
어, 뭐야? 아.
얘들아, 구슬 주워.
구슬 줍고도 말하지 그랬어.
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어.
오케이.
아,
아니, 너 구슬 먹어야지. 왜 안 먹어?
왜 인수 하나씩 폈지?
<laughs>
나는 근데 이번에 되게 스트레스 안 받았어.
정마가 다 했어.
금kom을 끊었대.
네.
매스, 매스무비 찍으셨네. <clears throat> 난 봤다. 그럴 수 있어.
당연히 그럴 수 있지.
자기 자리.
그럼. <laughs> 그럴 수, 그럴 수 있어. 그럴 수 있어.
어, 나 즐거웠어. <laughs> 안 돼.
어?
너무 불공평한 것 같아, 이거.
아니, 자기가 가져가 놓고 왜.
뭐가, 어디가 불꽃불하는 건데?
<laughs>
목이 왜 저기서 방황하고 있냐?
지전이가
뭐하냐, 쟤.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 난 생각하는 걸 포기해야겠어.
얘들아, 제발 붙어줘, 이프리트에.
어, 나 왜 이프리트로 타겟이.
님 원래 이프리트예요.
이렇게 누가 한 명
범인을 찾은 것 같은데.
정신 나갈 것 같아, 진짜.
어, 이거 끊, 끊기는데?
레전드. 나 화장실 좀.
어.
잘못 쓴 거 아니야?
어, 살렸다고?
아닌가? 살렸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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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장실 간, 화장실 간 진니.
쉣!
야.
아니야, 아니야, 있어, 나. 나 있어.
어.
아, 괜히 나갔어.
근데.
아, 근데, 사,
다시 갈게.
어.
<laughs>
<laughs>
상품 일 대 공대장 진니님의 잠타치를 사죄하는 겸, 일특크를 축하하는 겸, 치킨을 산.
전 원래부터 공대장 아니었는데.
뭔 소리야. <laughs>
님 초대 공대장이었어요.
파티 모집도 올리고, 디스코드도, 스쿼드도 님이 팠고, 톡방도 님이 팠고.
맞아. 그리고 공대 이름도 님이 정하고. 그지?
그지?
다 님이 했어.
그렇게 발을 빼시면은 뭐 할 말이 없긴 한데, 그렇지만 아키님이 이 대 공대장이기 때문에 일 대 공대장은 누군가 있어야 돼요.
아니, 그것도 나는, 나는 받아들이지 않았어.
그러니까 거기에 가장 어울리는 사람은 진니님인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.
아, 그러면 상품 걸까요? 저 좋은 거 하나 있는데.
뭐 또 이상한 걸 거야. 나랑 같이 천마공대 할 수 있는 티켓
뭔, 뭐.
어, 그거야, 그거.
이지랄 할 것 같아 진짜.
어, 맞아.
레전드네 진짜.
너무 뻔해.
목이 또 죽는 거 아니냐?
몰라, 또 방황하고 있어.
아, 씨발.
목,
왜 죽냐 쟤는? 저걸 죽네.
목이, 목이 뭐?
금발봤단다.
진짜 죽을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를 다 보여주는 것 같아.
자랑스러워.
어, 맞다. 세워.
야!
아니, 아.
Yes! Yes 저번 주에도 그래놓고 왜 그러는 거야?
전사가 돼버렸단다.
진짜 전사 레전드다.
나 이제 전염 걸릴 것 같아.
전산이 제가 없어.
어, 우리 정교가 없어.
어,
아, 맞다.
삼바?
삼바도 없었어? 진짜 레전드다. 어?
어렵지 않나?
죽었어?
아, 미안해요. 에스, 아, 에스나, 에스나 지금이구나. 깜짝 놀랐.
어, 아유, <laughs> 어, 깜짝 놀랐네.
아, 나 에스나 안 푼 줄 알고 지금 놀라가지고.
잘했다. 어, 안 돼! 고백기도! 박았다. 클이 안 터졌어, 근데.
아, 그거.
아니, 칠 분 동안 고백기도 사만 육천이 맥스잇이 실화야?